자, 실기 1-2번에 대한 문제입니다. 자, 118회차 전산회계 1급입니다. 제1상사 주식회사의 전기말 거래처별 채권 및 채무의 올바른 잔액은 다음과 같습니다. 주어진 자료를 검토하여 잘못된 부분은 오류를 정정하고 누락된 부분은 추가하여 입력하시오 입니다. 자, 거래처별 초기 이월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자, 채권 및 채무의 올바른 잔액은 다음과 같다. 이 부분이 키워드가 되고요. 그래서 거래처별 초기 이월, 자, 클릭합니다. 자, 외상 및 출금, 자, 클릭해 볼까요? 그러니까 이 거래처를 보고 금액이 맞나 안 맞나 확인만 잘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고요. 그래서 외상 및 출금은 서울, 대전 두 군데입니다. 자, 서울의 금액은 얼마냐면은 1,000만원입니다. 대전은 200만원 끝. 자, 그 다음 미지급금입니다. 부산, 경기, 강원입니다. 부산은 800만원, 경기는 1200만원, 그 다음에 강원은 1000만원 이렇게 해서 수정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렵지 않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